무화과 과수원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 무화과는 일월 십사일 현재 아직 익지 않은 무화과입니다. 지금 손으로 만져보면 좀 딱딱합니다. 무화과 고유의 색을 지금 발현하고 있습니다만 이렇게 만져보면 딱딱하기 때문에 아직 익지 않은 무화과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무화과를 지금 수확을 해서 무화과 술을 한번 담가 볼 생각입니다. 음, 무화과를 씻을 때는 이쪽이 아닌 이쪽으로 씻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씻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씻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꼭지를 이렇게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꼭지를 제거를 하게 되면 이 꼭지 자른 부분에서 이렇게 우유 같은 하얀 액체가 흘러나오게 됩니다. 이것은 제가 키친타올을 이용을 해서 닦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술은 과실 담금주 삼 점 육 리터 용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약 반틈 정도를 미리 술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술 반틈, 무화과 반틈 그렇게 해서 일 대 일의 비율로 한번 담궈 볼 생각입니다. 한번 제가 뚜껑을 열고 잘 씻어서 꼭지를 제거한 것을 한번 그대로 이렇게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지금 무화과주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은 지금 오늘 담은 지금 무화과주이고, 이것은 지금 약 일주일 정도 지나서 벌써 이렇게 지금 핑크빛의 지금 색깔이 지금 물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무화과 표면에 있는 착색되어 있던 이러한 것이 지금 물이 빠져서 지금 술과 혼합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
일 대 일의 비율로 술 반틈, 무화과 반틈의 비율로 설탕 없이 그대로 담갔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 삼 개월이 지나서 개봉을 해서 지금 먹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저는 듣고 있고, 저도 약 삼 개월 후에 한번 맛을 볼 생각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렇게 술이 무화과를 완전히 담글 수 있는 적당한 양의 술을 부어줄 것을 바랍니다. 이렇게 솟아오르는 것보다 완전히 이렇게 잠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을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구독과 응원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